동물원에 가서 설마 무슨 일이 있겠어? 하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때로는 아주 작은 실수 하나가 평화로운 풍경을 순식간에 잊지 못할 순간으로 바꿔놓기도 합니다. 왜 사자는 자신을 믿고 돌봐주던 사육사를 공격했을까요? 아무도 넘을 수 없으리라 생각했던 벽을 호랑이는 어떻게 넘어갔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에 갇힌 동물들을 자극하는 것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강렬한 이야기들을 다뤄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까요? 십삼. 남아프리카공화국 주인을 공격한 사자. 이천십팔 년 남아프리카공화국에서 영국의 한 야생동물 공원 소유주인 마이크 호지는 자신이 새끼 때부터 키운 몸무게 약 이백오십 킬로그램의 사자, 삼바와 관련된 끔찍한 사고를 겪었습니다. 그날 마이크는 평소처럼 우리 안에서 나는 이상한 냄새의 원인을 확인하기 위해 혼자 삼바의 우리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마이크가 삼바에게 등을 돌리는 순간 상황은 위험하게 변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사자의 본능이 깨어난 것이죠. 낯선 냄새는 삼바의 갑작스러운 반응을 유발했고 삼바는 예기치 않게 마이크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소란을 들은 직원들이 즉시 달려와 삼바의 주의를 돌리고 도움을 주기 위해 경고 사격을 가했습니다. 마이크는 여러 차례의 수술 끝에 목숨을 건졌지만 계속되는 신체적, 정신적 회복 과정을 거쳐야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삼바는 이 사건 이후 안락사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인간의 손에 자란 사자라 할지라도 그들의 타고난 야생 본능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자는 엄청난 속도와 힘을 가진 강력한 동물이며 안타깝게도 매년 전 세계적으로 대형 고양이과 동물과의 마주침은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인간과 야생동물 사이의 유대감이 아무리 강하더라도 수백만 년에 걸쳐 형성된 뿌리 깊은 본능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도 야생동물과 가까이 마주쳐서 생각이 바뀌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십이. 인도 케랄라 코끼리 공격 사건. 이천십육 년 인도 케랄라의 한 동물원에서 락슈미라는 코끼리는 힘든 세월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평생을 혹독한 서커스 환경에서 제한된 조건과 끊임없는 압박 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이죠. 겉으로는 차분해 보였지만 그 온순한 모습 아래에는 스트레스와 불안이 잠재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일상적인 목욕 시간 도중 사육사가 다가오자 락슈미는 갑자기 격렬하게 반응했습니다.
앞으로 더 멋진 콘텐츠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릴게요. 십. 베오그라드 동물원. 잘못된 곰과의 포옹 사건. 이천칠 년 베오그라드 동물원에서 스물세 살의 한 남성이 술에 취한 채로 내기의 일환으로 불곰 전시장에 들어갔습니다. 동물들과 접촉을 시도하기 위해서였죠. 불곰은 몸무게가 최대 삼백십팔 킬로그램, 일어섰을 때 키는 이 점 칠 미터에 달하며 강력한 발톱과 턱을 가진 힘센 동물입니다. 곰들은 본능적으로 반응했습니다. 한 마리는 강력한 앞발을 휘둘렀고 다른 한 마리는 턱을 사용해 자신을 방어했습니다. 방문객들은 이 상황에 경악했습니다. 직원들이 재빨리 물대포를 쏘아 곰들의 주의를 분산시키며 개입했지만 남성은 이미 심각한 상처를 입은 후였습니다. 이 사건은 불곰이 얼마나 빠르고 강력한지를 보여줍니다. 그들은 시속 사십팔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으며 우리에 갇혀 있어도 본능을 잃지 않습니다. 남성의 만취 상태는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한 심각한 판단 착오로 이어졌습니다. 동물원은 비판에 직면했고 안전조치를 강화했습니다. 이 사건은 곰이 얕봐서는 안 될 엄청난 힘을 가진 야생동물이며 음주 상태로 야생동물과 마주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를 상기시켜줍니다. 구. 로테르담 동물원 하마 공격 사건. 천구백팔십팔 년 로테르담 동물원에서 일상적인 청소 작업이 예기치 못한 사고로 변했습니다. 자신의 기술에 자신감이 있던 한 사육사가 도구를 들고 약 천삼백육십 킬로그램의 거대한 수컷 하마 우리로 들어갔습니다. 하마는 온순한 동물과는 거리가 멉니다. 그들은 영역보호 본능이 매우 강하고 놀라울 정도로 빠릅니다. 이 하마는 사육사를 침입자로 간주하고 갑작스럽게 반응했습니다. 엄청난 압력을 가할 수 있는 강력한 턱으로 사육사의 다리를 단단히 물고 상당한 힘으로 흔들었습니다. 직원들이 신속하게 대응하여 큰 소리를 내고 긴 막대를 이용해 하마의 주의를 돌려 사육사를 안전하게 구출했습니다. 구조되기는 했지만 사육사는 여러 차례의 치료와 영구적인 후유증을 남기는 심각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하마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위험한 육상 동물 중 하나로 사자나 코끼리보다 더 많은 사고를 일으킵니다. 육중한 몸집에도 불구하고 시속 삼십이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으며 강력한 턱과 이빨로 자신의 영역을 격렬하게 지킵니다. 이 사건 이후 동물원은 안전조치를 개선하고 울타리를 보강했으며 출입 절차를 개정하고 대형 동물을 다루는 직원의 훈련을 강화했습니다. 사육사의 생존은 기적적이었으며 이 인상적인 생명체가 가진 힘과 예측 불가능성을 일깨워주는 중요한 사례로 남았습니다. 팔. 이천구 년 베를린 동물원 북극곰 공격 사건.
이천구 년 사월 베를린 동물원에서 서른두 살의 한 여성이 경고를 무시하고 북극곰 우리로 들어갔습니다. 때는 동물들이 가장 예민해지는 먹이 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육상 최대의 육식동물인 북극곰은 몸무게가 최대 육백팔십 킬로그램에 달하고 뒷발로 서면 키는 삼 미터가 넘습니다. 경계심이 높고 집중력이 강한 곰들은 즉시 그녀의 존재를 알아챘습니다. 한 곰이 재빨리 반응하여 상당한 힘으로 여성의 등과 팔을 공격했고 심각한 부상을 입혔습니다. 그녀의 비명이 우리 전체에 울려 퍼지는 동안 방문객들은 걱정스럽게 지켜보며 일부는 그 장면을 녹화했습니다. 동물원 직원들은 즉시 구명튜브, 사다리, 막대 등을 이용해 곰의 주의를 돌리고 여성을 안전하게 구출했습니다. 그들의 신속한 조치가 그녀의 생명을 구했지만 즉각적인 치료가 필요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상황이 조금만 더 계속되었다면 훨씬 더 끔찍한 결과가 초래되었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북극곰은 북극에서 물개를 사냥하며 생존하도록 적응된 숙련된 사냥꾼입니다. 천팔백칠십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북극곰과 인간 사이에 기록된 사고는 총 일흔세 건이었으며 그중 스무 건은 사망사고였습니다. 기후변화는 해빙을 감소시켜 북극곰의 자연 사냥터를 제한하고 먹이 공급원의 변화를 강요함으로써 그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동물원은 번식과 교육을 통해 그들의 보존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이런 사건들은 방문객과 동물 모두에게 도전과 위험을 제기합니다. 이러한 스트레스가 많은 상호작용은 동물의 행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신중한 관리 결정을 필요로 합니다. 칠. 남아프리카공화국 크루거 국립공원 표범 공격 사건. 이천십구 년 유월 크루거 국립공원에서 낡은 울타리의 유지보수 문제로 인해 약 삼십이 킬로그램의 수컷 표범 한 마리가 우리를 빠져나와 사람들이 자주 다니는 구역으로 들어갔습니다. 비록 표범이 우리 안에서 시간을 보냈지만 그 본능은 여전히 강하게 남아있었습니다. 공원 직원의 자녀인 두 살배기 남자아이가 근처의 위험을 인지하지 못한 채 놀고 있었습니다. 은신과 속도의 명수인 표범은 시속 오십팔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고 뛰어난 야간 시력을 가졌으며 아이를 즉시 발견했습니다. 짧지만 강렬한 순간 표범은 아이에게 다가가 근처 덤불 속으로 끌고 갔습니다. 공원 관리인들이 신속하게 행동하여 경고 사격을 가해 표범이 아이를 놓아주도록 유도했습니다. 시기적절한 의료 조치에도 불구하고 아이의 상태는 위독했고 결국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사건 이후 관리인들은 표범을 찾아 안락사시켰습니다. 이 결정은 책임을 묻는 사람들과 멸종위기 동물의 손실을 우려하는 환경보호론자들 사이에서 여론을 양분시켰습니다.
이 사건은 야생동물을 보호하는 것과 인간의 안전을 보장하는 것 사이의 어려운 균형을 강조했습니다. 크루거 국립공원은 서식지 감소와 사냥으로 인해 수가 줄어들고 있는 표범을 보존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전 시스템이 실패하면 관련된 모든 이에게 비극적인 결과가 초래될 수 있습니다. 공원은 우리 보안을 강화하고 점검 절차를 업데이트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개선도 그날의 사건으로 인한 가족의 슬픔과 고통을 지울 수는 없을 것입니다. 육. 이천십칠 년 러시아 칼리닌그라드 동물원 호랑이 공격 사건. 이천십칠 년 가을 칼리닌그라드 동물원에서 중대한 실수로 인해 평범한 하루가 끔찍한 날로 바뀌었습니다. 한 숙련된 사육사가 호랑이 우리의 먹이를 주러 들어갔는데 그녀는 우리가 비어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직원 간의 의사소통 오류나 잠기지 않은 문 때문에 약 이백사 킬로그램의 수컷 시베리아 호랑이 타이푼이 안에 남아 있었습니다. 시베리아 호랑이는 가장 큰 고양이과 동물로 몸 길이가 최대 삼 점 이 미터에 달하고 몸무게는 삼백십팔 킬로그램이 넘습니다. 그들은 인상적인 거리를 도약할 수 있고 인간보다 훨씬 뛰어난 야간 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이푼이 사육사를 발견했을 때 그의 본능은 즉시 발동했습니다. 마주침은 빠르고 강렬했습니다. 타이푼은 그녀를 땅으로 넘어뜨리고 거대한 발로 짓눌렀으며 그녀의 목 쪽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동물원 방문객들은 물러서는 대신 소리를 지르고 박수를 치고 돌멩이나 나뭇가지 같은 물건들을 던져 호랑이의 주의를 끌었습니다. 그들의 노력 덕분에 사육사는 안전한 곳으로 탈출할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심각한 물린 상처와 할킨 자국을 포함한 여러 부상에서 살아남았는데 이는 신속한 의료 조치와 주변 사람들의 용기 덕분이었습니다. 조사 결과 사육사가 문을 제대로 잠그지 않아 규정을 따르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바쁜 날의 이 간단한 실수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뻔했으며 시베리아 호랑이와 같은 강력한 동물과 함께할 때는 실수의 여지가 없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오. 이천십구 년 애리조나 와일드라이프 월드 동물원 재규어 공격 사건. 이천십구 년 애리조나의 와일드라이프 월드 동물원에서 완벽한 사진 한 장을 찍으려던 한 여성의 욕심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뻔했습니다. 그녀는 우리 근처에 날렵한 검은 재규어에게 다가가 명확하게 표시된 약 영 점 구 미터 높이의 장벽을 넘어 동물에게 등을 돌리고 사진을 찍으려 했습니다. 재규어는 아메리카 대륙에서 가장 큰 고양이로 몸무게가 최대 백십삼 킬로그램에 달하며 단단한 먹잇감을 다룰 수 있도록 설계된 강력한 턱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규어는 그녀의 접근을 위협으로 인식했습니다.
순식간에 동물은 철망 사이로 발을 뻗어 상당한 힘으로 그녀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근처에 있던 방문객들이 그녀의 비명을 듣고 신속하게 행동했습니다. 한 사람이 물병을 이용해 재규어의 주의를 분산시켰고 그 덕분에 그녀는 안전하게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즉각적인 치료를 받고 봉합수술이 필요했지만 치명적인 상처는 피했습니다. 이 여성은 나중에 동물원으로 돌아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전적으로 책임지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동물원은 재규어가 단지 위협으로 인식한 것에 반응했을 뿐이므로 아무런 해도 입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재규어는 서식지 감소와 밀렵으로 인해 준위협종으로 분류됩니다. 몸집에 비해 다른 대형 고양이들과 비교할 수 없는 턱 힘을 가진 그들은 남미 환경에서 갑옷을 입은 먹이를 사냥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소셜미디어 콘텐츠에 대한 열망이 때로는 안전과 상식을 어떻게 가릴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재규어는 수백만 년에 걸쳐 형성된 본능에 따라 움직였을 뿐 인간의 명성이나 팔로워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이 놀라운 생존 이야기들 중에서 어떤 이야기가 가장 충격적이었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사. 이천이십일 년 유타 스케일스 앤 테일스 악어 공격 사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유타의 스케일스 앤 테일스에서 열린 즐거운 야생동물 시연회가 아주 심각한 상황으로 변할 뻔했습니다. 축하 행사에는 풍선, 케이크, 신이 난 아이들, 그리고 그 순간을 담으려는 부모들이 있었습니다. 행사 도중 조련사 린지 불이 길이 약 이 점 사 미터, 몸무게 약 육십팔 킬로그램의 인상적인 아메리칸 엘리게이터 다스 게이터에게 먹이를 주다가 상황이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수백만 년 동안 변하지 않은 악어는 전문 사냥꾼입니다. 다스 게이터가 린지의 손을 부드럽게 물었을 때 그는 먹이를 혼란스럽게 만들기 위해 고안된 데스 롤이라고 불리는 회전 행동을 시작했습니다. 린지는 물속으로 끌려 들어갔고 그녀의 팔은 엄청난 압력을 가하는 악어의 강력한 턱에 단단히 잡혀 있었습니다. 즐거웠던 행사가 심각한 사투로 변하자 군중은 충격에 빠져 침묵 속에서 지켜보았습니다. 그 결정적인 순간 관람객 도니 와이즈먼이 신속하고 용감하게 반응했습니다. 그는 악어의 등에 올라타 꾸준히 압력을 가해 통제력을 얻으려 했는데 이는 악어의 강하고 빠르게 움직이는 꼬리 때문에 더욱 어려운 행동이었습니다. 위험에도 불구하고 린지는 침착함을 유지하며 도니에게 자신을 돕는 방법을 안내했습니다.
긴장된 몇 분 후 그녀는 스스로를 해방시킬 수 있었고 안전하게 상황에서 벗어났습니다. 도니는 가벼운 긁힌 상처만 입었습니다. 린지는 여러 군데 골절과 힘줄 부상을 입었지만 도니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며 다스 게이터에 대한 존중을 보였습니다. 악어는 자연 본능에 따라 행동했을 뿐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아메리칸 엘리게이터는 몸무게가 최대 사백오십사 킬로그램, 길이는 사 미터가 넘게 자랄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악어 관련 사고는 드물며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보고된 것은 단 스물여섯 건으로 대부분 플로리다에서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은 아이들 파티에 최상위 포식자를 참여시키는 것의 안전성에 대한 중요한 고려사항을 부각시킵니다. 교육 프로그램은 가치가 있지만 강력한 동물이 있을 때 교육과 오락 사이의 경계가 때때로 모호해질 수 있습니다. 삼. 마드리드 동물원 고릴라 공격 사건. 천구백팔십육 년 마드리드 동물원에서 일상적인 먹이 주기 시간이 예기치 못한 사고로 변했습니다. 한 사육사가 실수로 미끄러져 약 백구십오 킬로그램의 실버백 고릴라 엘모의 우리 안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종종 온순한 거인으로 여겨지지만 실버백 고릴라는 자신의 공간을 매우 보호하며 성인 남성의 거의 열 배에 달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엘모가 계획에 없던 방문객을 발견했을 때 그는 본능적으로 자신의 영역을 지키기 위해 행동했습니다. 그의 반응은 신속하고 강력했습니다. 엘모는 사육사의 팔을 단단히 잡고 심각한 부상을 입힐 만큼의 힘으로 그를 땅으로 내동댕이 쳤습니다. 방문객들은 상황이 전개되는 것을 걱정스럽게 지켜보았습니다. 엘모는 분노가 아니라 자신의 집을 보호하기 위해 수백만 년의 진화를 통해 형성된 본능에 따라 반응한 것입니다. 야생에서 고릴라는 서식지 감소, 밀렵, 인간의 확장으로 인해 심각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마드리드와 같은 동물원들은 그들의 보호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이러한 사건들은 그들의 본능 뒤에 숨겨진 힘을 드러냅니다. 동물원 직원들은 신속하게 진정제를 사용하여 엘모를 진정시키고 사육사를 도왔습니다. 사육사는 살아남았지만 부상으로 인해 광범위한 치료와 재활이 필요했습니다. 사건 이후 동물원은 일시적으로 엘모를 격리하고 장벽을 개선하고 비상 절차를 업데이트하여 직원을 더 잘 보호하도록 안전 조치를 강화했습니다. 이는 고릴라가 종종 차분한 성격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힘과 보호 본능을 가지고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일상적인 업무와 위험 사이의 경계는 순식간에 바뀔 수 있습니다. 자연의 숨겨진 위험에 대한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구독하고 저희 야생동물 팬 커뮤니티와 함께해요. 이 스웨덴 콜모르덴 야생동물 공원 늑대 공격 사건. 이천십이 년 스웨덴의 콜모르덴 야생동물 공원에서 조련사와 늑대 간의 긴밀한 상호작용을 허용했던 선구적인 프로그램이 비극적인 종말로 막을 내렸습니다. 서른 살에 숙련된 사육사가 평화로운 공존을 증명하기 위해 여러 번 해왔던 것처럼 일상적인 점검을 위해 혼자 우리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날따라 무리의 행동이 달라졌습니다. 늑대는 강한 집단 본능을 가진 매우 지능적인 사회적 동물입니다. 여덟 마리의 늑대들이 그녀를 둘러쌌고 순식간에 그들의 인식은 동료에서 위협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들의 반응은 조직적이었습니다. 늑대들은 정확하게 움직이며 동시에 행동했습니다. 각각 몸무게가 최대 사십오 킬로그램에 달하는 늑대들은 강력한 턱을 사용하여 상당한 압력을 가했습니다. 그녀의 경험과 무리와 쌓아온 신뢰에도 불구하고 사육사는 압도당했습니다. 수적으로 열세였고 탈출할 수 없었던 그녀는 도움이 도착하기 전에 치명적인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것은 공원에서 직원과 관련된 최초의 심각한 사고였으며 긴밀한 접촉 프로그램은 즉시 중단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야생동물 커뮤니티에 충격을 주었고 인간과 늑대의 상호작용 방식에 대한 전 세계적인 재검토를 촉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우리에 갇힌 늑대라도 본능을 유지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냄새, 자세, 움직임 등 잘못 해석된 단 하나의 신호가 방어적인 반응을 유발하여 사육사의 역할을 신뢰받는 구성원에서 위협으로 인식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늑대는 서식지 감소와 사냥으로 인해 준위협종으로 등재되어 있어 지속적인 보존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익숙함이 뿌리 깊은 본능을 완전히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공원은 법적 문제와 대중의 감시에 직면했고 야생동물 관리 정책을 전면적으로 개편하게 되었습니다. 일. 태국 치앙마이 나이트 사파리 코뿔소 공격 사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치앙마이 나이트 사파리에서 일상적인 유지보수 작업이 심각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한 사육사가 약 천팔백십사 킬로그램의 흰코뿔소 우리에 들어갔을 때였습니다. 흰코뿔소는 가장 큰 육상 포유류 중 하나로 몸무게가 최대 사 톤에 달하고 그 크기에도 불구하고 시속 육십사 킬로미터까지 움직일 수 있습니다. 최대 일 점 오 미터까지 자랄 수 있는 뿔은 방어와 영역 표시를 위한 강력한 자연 도구 역할을 합니다.
이전의 활동으로 인해 코뿔소가 불안해진 상태였고 사육사가 들어오자 동물은 이를 자신의 공간에 대한 도전으로 인식했습니다. 코뿔소는 엄청난 힘으로 돌진하여 뿔로 사육사의 가슴을 들이받았고 갈비뼈 골절과 깊은 상처를 포함한 심각한 부상을 입혔습니다. 사육사는 그 충격을 견디지 못하고 힘없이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동물원 직원들은 신속하게 대응하여 긴 막대와 구두 신호를 이용해 동물의 주의를 돌리면서 진정제를 투여했습니다. 진정제가 효과를 나타내는데 몇 분이 걸렸고 그동안 사육사는 부상당한 채로 남아있었습니다. 사육사는 광범위한 치료와 수개월의 재활 끝에 살아남았습니다. 이 사건은 느려 보이지만 위협을 느낄 때 단호해질 수 있는 흰코뿔소의 인상적인 힘과 영역 본능을 강조했습니다. 사건 이후 동물원은 우리 울타리를 높이고 비상 절차를 업데이트하며 직원 훈련을 강화하는 등 안전 규약을 강화했습니다. 코뿔소의 반응은 수백만 년의 진화를 통해 형성된 자연스러운 영역 반응이었습니다. 흰코뿔소는 뿔의 효능에 대한 잘못된 믿음으로 인한 불법 거래로 인해 심각한 위협에 직면해 있습니다. 동물원에서의 보존 노력은 그들의 생존에 매우 중요하지만 이와 같은 사건들은 이 놀라운 생명체를 보호하는 데 헌신하는 사람들이 직면하는 도전과 위험을 강조합니다. 이 열세 가지 이야기는 한 가지 분명한 진실을 보여줍니다. 야생동물은 우리에 갇혀 있더라도 결코 본능을 잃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행동은 악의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수백만 년의 진화를 따르며 위협이나 영역 도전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 동물들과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게 교훈은 분명합니다. 끊임없는 주의, 엄격한 규약 준수, 그리고 그들의 힘에 대한 존중이 생사를 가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들은 장벽을 존중하고 안전 규칙을 따르며 야생동물이 애완동물이나 사진 소품이 아님을 기억하라고 상기시켜줍니다. 동물원을 방문할 때 동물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그들의 엄청난 힘에도 경의를 표해주세요. 모든 울타리와 안전규칙은 이와 같은 사건들을 통해 얻은 교훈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생존 이야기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연에 대한 관점을 바꿔놓은 야생동물과의 아찔한 만남이 있으셨나요? 아래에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시고 이 이야기들이 인상 깊었다면 더 놀라운 실제 경험담을 위해 구독해주세요.